두 사람은 냇가에 쳐놓은 어망을 확인한 뒤 잠시 쉬면서 다정하게 사진을 찍습니다. 별장으로 올라가는 길, 여자가 남자의 엉덩이를 토닥거리는 모습이 여느 부부와 다름없는 모습입니다. 저녁에는 식탁에 함께 앉아 식사를 하는 장면도 목격됐습니다. 확인해보니 이들은 반사회적 행위로 물의를 일으키고 있는 신천지의 이만희 교주와 신천지 산하 자원봉사단체 만남의 김모 대표였습니다.
세미나에서 김 대표를 이만희 교주의 첩이라고 발언한 것을 두고 이만희 교주가 명예훼손으로 고소한 사건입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올 초에 신천지 대책 전국연합 앞으로 중요한 제보가 접수되었습니다. 이만희 교주가 대표와 영적 혼인식을 올린 것이 사실이고 그 두 사람이 혼인 살림을 차리고 있는 집을 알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 제보를 받은 저희 신대련 측과 현대종교와 모 방송국 측과 공동으로 특별 탐사팀을 꾸려 제보된 사실을 4개월여간에 걸쳐 추적하며 확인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직접 확인한 결과 제보된 대로 경기도 가평 모처에 두 사람이 함께 살고 있는 살림집이 있었고 동네 주민들은 그들이 여느 부부처럼 일반적인 가정의 부부로 알고 있었습니다. 4개월 이상의 집중 탐사를 통해 두 사람이 사실상 부부관계로 가정을 꾸리고 있다는 사실의 물적 증거들을 확보하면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 같은 사실이 세상에 공개된 계기는 앞서 언급했던 고소사건의 피고소인 측에서 제출했던 증거물 때문입니다. 피고소인이었던 김 목사가 신대연 측에서 제공한 이만희 교주와 대표의 동거 동영상을 법원에 증거로 제출한 것입니다. 증거로 제출된 이 동영상 하나가 그간의 고소사건을 말끔히 끝내주었습니다. 두 건의 고소인인 이만희 교주와 신천지 측에서 두 사건 피고소인인 신 목사님과 김 목사님에 대한 처벌을 원치 않는다는 처벌 불원서를 제출한 것입니다. 2년에 걸친 이만희 교주와 신천지를 상대로 한 긴 법정 진실게임은 이렇듯 이만희 교주의 줄행랑으로 말미암아 목사 두 분의 기권승으로 막을 내렸습니다. 첫째, 대표는 2010년 남편과 재산 분할 소송을 진행한 것으로 재산 분할을 한 것으로 보아 이혼한 것으로 추정하는 바, 이만희 교주는 법적인 배우자가 있는 가장으로서 이는 엄연한 불륜이고 친고죄이긴 하나 현행법상 불법인 간통죄에 해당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신천지 신도들을 대상으로 한 이만희 교주의 특별지시사항에서 절대 이혼을 하면 안 된다고 특별지시했음에도 대표의 이혼은 어떻게 용납될 수 있는지 묻고 싶습니다. 둘째, 두 사람에 대한 흉흉한 소문이 오래전부터 점차 확산되다가 작년 하늘체전을 기해 본격적으로 구설수에 오르자 이만희 교주는 공개적으로 하나님의 일을 위해 하는 것이라고 구차한 변명을 하였습니다. 이는 현행법으론 처벌이 어렵지만 12만 명에 육박하는 신천지 맹신도들을 기만하는 영적 사기행위요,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는 파렴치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셋째, 이만희 교주가 신천지 전 신도들에게 내렸던 특별 지시사항에 정당한 사유 없이 음행을 하는 자는 처벌할 것이라고 경고한 내용에 대해 가졌던 의문이 이제야 비로소 해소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결국 정당한 사유가 있는 음행이 뭔가를 이만희 교주와 대표가 몸소 보여줬다는데 신천지 신도들에 대한 교육적인 의미가 있다고 하겠습니다. 넷째, 두 사람의 이 같은 불륜 행각에 대해 오래전부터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을 이만희 교주의 가족과 가평 신혼집을 수차례 방문했을 12지파장과 몇몇 센터 원장들을 비롯한 중진들은 이 같은 사실을 어떻게 성경적으로 이해하고 있는지 그 양심에 묻고 싶습니다. 신천지 신도들이 더 이상 눈과 귀를 막은 채 맹신맹종하지 말고 현실을 직시하여 허황된 교리 중독에 해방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이만희 교주가 신천지 전 교인들에게 특별 지시한 지시사항입니다. 결혼과 이혼, 자녀 신앙교육에 관한 문제, 우리 신천지는 예수님의 새 언약의 계명을 지킨다. 사랑과 용서로 원하는 뜻에 입각하여, 주님의 뜻에 입각하여 신천지 안에서 부부가 신앙을 하다가 이혼할 수 없다. 신천지 안에서 신앙한 사람을 이혼된 자가 다시 합해야 한다. 라고 이혼을 금하는 특별지시사항을 내렸고, 더욱더 이해할 수 없는 특별지시사항은 금주령 선포 및 각 치리자 자격이라는 제목의 특별지시사항에서 정당한 사유 없이 육적 음행이 있을 시 근신 처리하며 근신을 받고도 고치지 않을 시 하나님과 신천지를 위해 제명 처리한다고 지시했음에도 정당한 사유 없이 육적 음행이 무엇인지 묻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신천지한테 집단 폭행당하고 감금당하고 수차례 고소고발 당하고 저도 고소고발했던 사람입니다. 그런 점에서 신천지는 종교가 아닙니다. 사이비 종교라는 뜻은 종교가 아니라는 뜻입니다. 사기 집단 신천지의 반국가적 범죄 행위에 대해서 수사를 촉구합니다. 첫째, 신천지는 전국의 약 500여 신학원과 복음방에서 비밀리 불법 개종교육을 하고 있으며 약 100개의 위장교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국민의 기본권인 종교 선택의 자유를 침해하는 겁니다. 신천지의 이런 신학원, 복음방, 위장교회는 종교의 자유를 침해하고 있고 또 신학원과 복음법은 학원 관련법을 위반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신천지는 여러분도 잘 알고 계시다시피 27년간 허위 기부금 영수증을 발행했습니다. 신천지는 종교법인으로 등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종교법인으로 등록되어 있지 않은 신천지가 허위로 기부금 영수증을 발행했고 그것을 연말 정산에 사용해서 수백억 원의 허위 기부금들을 세금을 탈루했습니다. 이는 특가법에 의해서 마땅히 처벌을 받아야 됩니다. 세 번째, 신천지는 전국에 차명으로 부동산들을 임차하거나 소유하고 있습니다. 이는 부동산 실명제를 위반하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우리는 잘 알고 있다시피 신천지가 사단법인 만남이라는 위장봉사단체를 만들어서 사단법인 만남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사단법인 만남은 김남희의 사조직입니다. 그 사조직이 전국에 60개나 됩니다. 그런 조직들을 통해서 국가행사인 양, 또 그것이 봉사활동인 양 해서 신천지가 국가로부터 후원을 받고 기업으로부터 금품을 협찬받아서 자기네들의 찬양 고무 행사를 했습니다. 일곱 번째, 신천지와 직간접적으로 발생되는 살인이나 자살 사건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러한 사건들에 잘 알려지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살 사건의 경우 저희가 추적해서 몇몇 사건들을 알고 있지만 대부분 자살을 하는 경우에 있어서는 신천지가 그것을 감추기 때문에 알려지지가 않습니다. 신천지는 지금 전도에 올인하고 있지만 더 이상 전도가 되지 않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성을 이용한 포교까지 지금 등장했습니다. 심각한 노릇입니다. 이러한 그 사례들은 우리 카페에도 종종 올라오곤 합니다. 이성을 이용한 포교 피해 사례들이 올라오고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한국 교회가 우리가 좀 더 그동안 많은 노력을 했지만 좀 더 많은 관심을 가지고 우리 사이비 이단들에게, 특별히 신천지 이만희에게 우리 영혼들을 빼앗기지 않도록 더 노력하고.
성경에 보면은 그 이단들이 마땅치 아니한 교리를 가르쳐서 가정들을 온통 엎드려 친다고 했습니다. 저는 무엇보다도 이만희 집단이 많은 가정을 파괴하고 이혼시켜서 가정을 무너뜨리고 있기 때문에 이만희 집단은 해체되어야 된다고 믿습니다.
영생한다 사기 말고 납세 의무 준수하라.
준수하라, 준수하라, 준수하라.
불법천지 만희교주 지옥행전 감옥 선행.
감옥선행, 감옥선행.
양심수사 공정수사 국가기강 바로 선다.
바로 선다, 바로 선다.
국민들은 분노한다. 이만희를 구속하라. 신천지 엄정수사 사회정의 실현하자.
실현하자, 실현하자.
세금 포탈 웬 말이냐. 의혹 없이 수사하라.